자, 이렇게 여름이 되니까 이 풀들이 자라요. 얘가 지금 수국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 풀을 빨리 이렇게 조그말 때 뽑아줘야지, 너무 컸을 때 뽑아주면 문제가 생겨요. 이렇게 미리미리 이렇게 뽑아줘야지. 얘가 지금 안 그래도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여가지고 풀들이 엄청 자랐네요. 지금 보니까. 아휴, 이놈의 풀은 장난이 아니에요. 여기다가 저기 볏짚이 있으면 이렇게 덮어주면 좋긴 한데 비닐 해갖고 이거는 또 그런 거랑 달라가지고 벼농 저 일반 밭농사 같은 거 할 때는 과수원이라든지 그럴 때는 그 비닐을 검정 비닐을 씌워주고 얘네 햇볕 못 받게 하얀 비닐이 아니라 검정 비닐을 씌워줘야 돼요. 근데 그 전에 볏단 있잖아요. 볏단을 덮고 씌워줘야 돼. 그리고 이제 필요한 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심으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버려버려야 돼. 이렇게. 이렇게 조금 이제 다듬어 놨으니까 여기도 또 나네. 지금 얘네 상태도 안 그래도 상태가 안 좋은데 풀들이 이렇게 자라면 더 안 좋지. 그래서 시간 나, 나는 대로 이렇게 풀들을 뽑아줘야 돼요. 식물을 키울 때. 식물 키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야.